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 보면 진짜 혹할 때가 있거든요. 혹해서 또 사서 테스트도 해볼 때도 있고 그런데, 사실 이 탈모 분야만큼 많이 상처를 받은 환자분들이 드물 정도로 제 생각에는 효과가 없는 치료법들에 돈을 많이 쓰고 시간을 많이 쓰고 이런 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야가 많지 않을 정도로, 왜냐면 진짜 민간요법부터 해서 샴푸부터 해서 엄청나게 많잖아요. 엄청나게 많고 뭐 이거 하면 좋아진다 저거 하면 좋아진다 이렇게 말 많은 분야가 있냐고요. 여기저기 속다 보니 진짜로 정답을 팩트를 말하고 있는 사람까지도 이렇게 보고는 믿지 않고 있다가 머리가 빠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수술 결과나 아니면은 치료 결과나 이런 것들을 보여줄 때는 포토샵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지금도 제가 볼 때는 샴푸 before after나 아니면은 토닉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수술 병원 before after나 이런 것들 보면 포토샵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리고 포토샵 하는 거를 별로 그렇게 양심의 가책을 느껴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뭐 사진 보정하는 게 뭐 어때서? 라는 정도의 마인드가 상당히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다들 그렇게 많이들 하니 나만 안 할 수도 없고 막 그래서 이게 참 환자들은 정말 짜증 날 것 같아요. 이게 뭐 어떤 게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 뭐 답답하고, 저같이 이쪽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도 가끔 가다가 무슨 토닉이나 아니면은 머리에 두피에다 뭐 영양 공급한다는 이런 것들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 보면 진짜 혹할 때가 있거든요. 혹해서 또 사서 테스트도 해볼 때도 있고 그런데, 아직까지는 제가 말씀을 항상 드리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여기 오신 분들은 다 남성형 탈모 환자라는 전제 하에 먹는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효과, 사실 두타스테리드가 조금 더 높아요. 그 모발에 관련된 치료 효과는 조금 더 두타스테리드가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또 이 탈모 부작용이나 이런 게 좀 생길 가능성이 높고, 그러니까 두타스테리드를 백이라고 하면 피나스테리드는 한, 한 구십 정도, 먹는 미녹시딜도 사람에 따라서 한 팔, 구십 정도 나오기도 하고 용량에 따라서 나오고, 반알 정도 먹으면 한 오, 육십 정도 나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두타스테리드를 백이라고 했을 때 바르는 미녹시딜이 한 이십, 삼십 정도 나오고, 저출력 레이저, 레이저 치료가 한 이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피알피 주사 치료, 근데 흔히 얘기하는 뭐 줄기세포 치료 이런 것들, 뭐 그 다음에 메조테라피 주사 치료하는 것들, 이런 것들 저는 오 점 미만 봅니다. 오 점 미만 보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샴푸? 샴푸는 저는 이 점 미만 봅니다. 이 점 미만 보고, 물론 샴푸가 효과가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뭐 사실은 탈모 샴푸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두피 안으로 뚫고 들어가기에는 샴푸가 묻어있는 시간이 너무 짧고 그렇긴 하기 때문에 큰 효과가 별로 많지 않고, 그 다음에 탈모 샴푸 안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들 자체 특별히 이게 뭐 미녹시딜 성분이 들어있지 않거나 아니면 뭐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 성분 들어있지 않으면은 아, 그 뭐 뭐가 거기 뭐 녹차 성분이 들어가든 말든 뭐, 뭐 효과가 있겠어요. 그게 그 성분 자체가 우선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고, 저는 이 점 미만 고집합니다. 저는.